저 이거 제 칼 아닌데요?
어제 준결승 때 쓰신 칼 맞는데요? 그대로 가져왔는데.
아니에요. 제가 맨날 쓰던 칼이 있는데 여기 없어요. 이거 전부 제 칼 아니에요.
거기 도우미 두 분 잠시만요. 저 좀 도와주세요.
네.
바뀐 거네요. 어제 제 칼백 가져가다가 잠시 두고 어디 가셨잖아요.
그랬죠. 근데 다시 와서 제대로 가져갔어요.
아니요. 옆에 일본 선수 빨간 칼백 있었고 그거 가져오신 거네요.
아닌데? 이거 하나밖에 없었는데?
그럼 일본 선수가 자기 건 줄 알고 먼저 가져간 거고요.
무슨 일이야?
쌤, 어제 준결승에서 저랑 붙었던 일본 선수한테 연락해주세요. 지금 당장요.
일본 팀 일정 끝나서 지금 서울로 관광하러 가는 중이라는데요.
어디쯤인데요?
기차 탄 지 이십 분쯤 됐다고 하는데요.
당장 다음 역에서 내리라고 하세요. 제가 가지러 간다고.
야, 지금 결승전 세 시간 남았어. 지금 어딜 가겠다는 거야?
그럼 코치쌤이 다녀오실래요?
그냥 바뀐 칼 써. 어차피 검수받은 칼이니까 상관없잖아.
대체 어느 선수가 시합에서 남의 칼을 써요? 그 칼이랑 같이 연습한 시간이 얼만데. 당장 다음 역에서 내리라고 전해주시고 어느 역에 내리는지 파악되면 알려주세요.